월남에 파병되어 공을 세워 대위로 승진한 한 장교가 있었다. 그는 무더운 사월 정찰 업무를 수행하다가 베트콩의 매복에 걸려들었다. 양측은 교전을 벌였고 소대장이 총에 맞자 중대장이 지휘하려고 일어났다가 오른쪽 어깨에 관통상을 입었다. 그런 와중에도 부하들을 먼저 후퇴시키기 위해 자신은 끝까지 베트콩에 맞서 엄호 사격을 하였다. 결국 중대장은 사단야전병원으로 이송되었다. 전두환 중령이 마침 한국군을 위문차 월남을 방문하고 있었는데 부하를 위해 자기 한 목숨을 사리지 않은 용감한 대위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전 중령은 즉시 야전병원으로 향했다. 전 중령을 본 대위는 선배님, 제 골대가 부러졌습니다라고 하자 전 중령은 너야말로 참군인이다. 자네가 육사의 체면을 살렸네라고 위로했다. 병원에 누워있던 대위는 바로 장세동이었다. 이렇게 하여 두 사람의 인연이 시작되었던 것이다. 세월이 흘러 군인 전두환은 대통령이 되었고 대통령 경호실장에 장세동을 임명하였는데 보통의 임명식과는 다르게 진행되었다. 전두환 대통령은 장세동에게 임명 내용을 낭독하라고 한 뒤 장세동이 아닌 본인이 선서를 하였다. 임명권자인 대통령이 선서를 받지 않고 경호실장이 대통령으로부터 선서를 받은 셈이다. 전 대통령은 자신의 생명을 지켜주는 경호실장이니만큼 자신이 직접 하고 싶었다고 했다. 이런 행동들이 장세동이 전두환을 죽을 때까지 주군으로 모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 아닐까요?